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배워볼 칵테일은 모스코뮬이라는 칵테일이고요. 모스코뮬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사십일 년도에 미국에서 처음 만들어진 칵테일이에요. 어, 그 당시 카악앤불이라는 술집에서 처음 개발한 칵테일을 이제 담아내기 위한 잔이 필요해가지고 인근에 있는 러시아 노동자들에게 동으로 된 머그잔을 대량으로 이제 매입을 해요. 근데 그 머그잔에 이제 노새 문양이 새겨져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어, 모스크바의 노새, 어, 그래서 그게 이제 모스코뮬, 모스코뮬 이렇게 굳어져 가지고 칵테일 이름이 그렇게 정해졌다고 하네요. 네, 그럼 조주에 앞서 가지고 이제 들어가는 재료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보드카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라임 주스, 그리고 진저 에일, 그리고 동으로 된 머그잔이 필요한데 사실 저는 이제 제가 원하는 사이즈의 머그잔을 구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원하는 사이즈의 동잔을 구했는데 어, 머그잔보다는 이게 더 반응이 좋지 않나 싶으네요. 왜냐면 이제 여름에 되게 더울 때 손으로 씻는 그런 어떤 차가운 그런 느낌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개인 취향이니까 원하시는 걸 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가니쉬로 사용할 이제 슬라이스한 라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클래식 레시피에 있진 않는데 요즘에 워낙 트렌드인 것 같아요. 예, 시나몬 스틱을 준비했고요. 그리고 얼음이 필요해요. 자, 그러면은 조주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글라스에다가 얼음을 가득 채워요. 그 다음에 보드카를 일과 이분의 일 온스 넣어요. 먼저 일 온스, 그리고 이분의 일 온스. 그 다음으로 라임 주스를 이분의 일 온스 넣습니다. 그리고 진저에일을 가득 따라주세요. 아, 이 탄산 소리가 좋네요.
그리고 가니쉬로 슬라이스한 라임을 넣고요. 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건 그냥 옵션이에요. 옵션인데 요즘 워낙 트렌드라 가지고 이걸 많이 쓰는데, 어, 시나몬 스틱을 토치로 살짝 태워줘요. 그러면 시나몬의 향이 더 진하게 나게 되더라고요. 살짝 구워주신 다음에 잔에 넣어서 저어줍니다. 네, 참 간단하게 만들어졌네요. 자, 그러면은, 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칵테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안녕.